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의 평강과 은총이 오늘 예배 자리 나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에게 그리고 가정의 삶의 자리자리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오늘은 사무엘서 묵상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던 한나는 아들 사무엘을 얻게 됩니다. 그 후에 한나는 아들 사무엘을 나실인으로 들여서 하나님의 회막 안에서 제사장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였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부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 회막 안에는 두 개의 제사장 가문이 공존하게 됩니다. 하나는 엘리 제사장 가정이고 또 하나는 사무엘 제사장의 가정이지요. 그런데 이 두 집안은 둘 다가 제사장 집안인데도 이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과 태도는 전혀 다릅니다. 달라도 이렇게 다를 수는 없습니다. 우선 사무엘 제사장의 가정을 보면 여러분, 이 가정은 모든 절반의 삶이, 모든 삶이 하나님 예배 중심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서에서는 하나님께 예배한다라는 것을 경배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무엘서 1장을 보면 사무엘 제사장 가정이 하나님을 경배했다, 예배했다는 표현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3절에서부터 보면 엘가나는 매년 한 번씩 자기가 사는 성읍에서 실로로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제사를 드렸다. 이 가정이 예배를 하였다고 하고요. 그리고 19절에도 보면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이 가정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 28절에도 보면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 가정이 매 순간순간마다 삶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사무엘 제사장 집안은 매 일상에서 하나님을 경배함으로 삶 전체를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갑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아들 사무엘도 그들의 가지고 있는, 그 부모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데, 여러분, 그래서 사무엘상 2장 18절에서부터 보면 어린 사무엘에게 두 가지 옷을 입히게 됩니다. 18절부터 보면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를 섬겼다. 세마포 옷을 입었다고 이야기하고, 또한 그 다음 19절에도 보면 그의 어머니가 매년 작은 겉옷을 지어 그에게 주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때 한나가 어린 사무엘에게 세마포 에봇을 입혔다고 하는데요. 세마포 에봇이라는 것은 제사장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특별히 입는 옷입니다. 이로써 사무엘은 늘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크고 작은 어려움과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뜻을 물어 그 뜻대로 사는 삶을 살았고요. 또한 사무엘에게 겉옷을 입혔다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다해서 살게 했다는 겁니다. 너의 삶은 네가 주인공이 아니라, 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로 받은 삶이니 주님 뜻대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어린 사무엘에게 그의 부모들이 가르쳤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런 사무엘 가정과는 다르게, 전혀 다르게 엘리 집안은 이게 정말 대제사장 집안이 맞냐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입니다. 우선 이 집안은 아버지 엘리 제사장부터 예배를 하나님께 올바로 드리지 않습니다. 당시 엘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는 회막 안에 있었는데요. 그가 회막 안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전혀 듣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 뒤에 엘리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찾아왔다라는 대목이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다른 사람이 그 엘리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는 장면입니다. 27절을 보면 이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는 심판의 메시지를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이 심판의 말을 엘리가 듣게 되는데, 여러분, 이 말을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직접 듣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경고의 중요한 말을 대제사장 엘리가 직접 하나님께 듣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전해 듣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엘리가 대제사장으로서 영적인 민감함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는 의미입니다.
자, 여러분, 아비가 이렇다면 엘리의 두 아들은 보나마나입니다. 엘리의 두 아들의 행동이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데요. 여러분, 그 당시에 누가 하나님께 나와 제사를 드리겠다, 예배를 드리겠다고 회막들 앞에서 정성껏 고기를 삶기 시작하면 엘리의 두 아들이 자기의 종을 한 사람 보냅니다. 그러면 이 종은 큰 포크처럼 생긴 그 새 갈고리를 들고 와서는 이 고기들이 하나님께 바쳐지기도 전에 삶는 도중에 고기의 가장 좋은 것을 그 종을 통해서 가져가게 됩니다. 그러면 제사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아니, 이러면 안 되신다고, 이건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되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아랑곳하지 않지요. 또 어떤 날은 하나님께 드릴 고기를 삶기 이전에 가서는 날고기를 먼저 내놓으라고 합니다. 내가 이제 삶은 고기는 지겨워졌으니까 구운 고기를 먹겠다고 하면서 날고기를 억지로 가져가지요. 여러분, 엘리의 두 아들이 왜 이렇게까지 행동을, 타락하는 행동을 하게 됐냐면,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회막 안에만 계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제사하는 그 장소, 그 시간에만 나타나셔서 그들을 살피신다고 착각하였지요. 그래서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이 자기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되는 장소에서는 절대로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사무엘상 4장 이후에도 나오지만 이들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 언약궤 앞에서는 절대로 이런 행동을 하지 않지요. 다만 하나님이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곳에서는 이런 경거망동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엘리 집안의 사람들이 무엇이 잘못되었냐면은 하나님이 보신다고 생각하는 그 회막 안에서만 신앙인으로 사는 겁니다. 그리고 회막문을 나서는 그 순간부터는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그래서 본문 2장 22절에 보면 그 아들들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함을 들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보지 않는다고 생각되는 회막의 바깥쪽, 회막을 나서는 회막문 앞에서부터는 자기 마음대로 살더라는 겁니다. 우리로 이야기하면 이런 겁니다. 주일날에 교회 안에 들어와서는 거룩한 예배를 잘 드렸는데, 그런데 교회 문을 나서는 그 순간부터 교회 문 바깥에서부터는 내 정욕대로, 내 마음대로 삶을 살았다는 뜻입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자기 욕심과 자기 교만과 자기 정욕대로 살다가 주일 하루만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없기를 바라지만 여러분, 기독교인들 중에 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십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그 한 주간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다가 주일에 단 한 번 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는 그 하루만, 그 예배 한 시간만 그럴싸하게 그 자리를 지켜내고 있지요. 하지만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런 엘리의 아들 같은 사람들을 두고 신앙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종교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는 행위를 종교행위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이런 종교 생활은 절대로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이끌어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삶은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저 내 욕심대로 사는 내 중심의 죄된 삶일 뿐입니다. 그래서 엘리의 가문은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사무엘서 3장 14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엘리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함을 받지 못하리라. 이런 심판을 받게 되는데요. 여러분, 원래 엘리 제사장 사람들은 하나님이 평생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대로 제사장으로 원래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은 회막 안에서만, 제단 안에서만, 교회 안에서만 신앙인일 뿐, 교회를 벗어나면, 회막을 벗어나면 자기 뜻대로 살았기 때문에 결국에 이런 심판을 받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주일 하루만 신앙생활을 하는 선데이 크리스찬들을, 그 신앙을 바로잡기 위해서 종교개혁자들, 여러분, 개혁을 중요했던 종교개혁자들은 예배 중에 이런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받으실 때 지난 한 주간 우리의 구별되었던 삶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로써 주일 예배 이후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예배라는 것을 강조했지요.
여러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사무엘서 이 바로 앞의 시대가 사사기 시대였는데요. 이 사사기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350년 동안 매번 같은 죄를 동일하게 반복되며 마치 다람쥐가 쳇바퀴 돌듯이 동일한 죄를 반복하며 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같은 죄만 반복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시기 위해서 사사기에 14명의 사사들을 보내주셨는데 이 14명의 사사의 이름이 이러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1대 사사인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과 돌라, 야일, 입다, 입산, 엘론, 압돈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다 외우라는 거, 다 기억하라는 것이 아니고 12대 사사를 한번 보십시오. 12대 사사가 삼손입니다. 그리고 이 12대 사사 삼손 바로 다음에 엘리와 사무엘, 우리가 보고 있는 엘리와 사무엘이 등장을 하지요. 여러분, 신학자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힘센 삼손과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고 있는 사무엘이 동시대 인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손이 다곤 신전에서 마지막으로 힘쓰고 죽기 이전에 하나님이 미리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준비시켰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사기 시대를 살았던 이 마지막 사사 이 삼손, 결국에 이 다곤 신전에서 죽었던 삼손이 멸망한 이유를 우리가 알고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 삼손도 이 엘리의 두 아들처럼 일상의 예배에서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삼손이 머리털이 다 밀리고 그리고 눈알이 뽑혀서 맷돌을 돌리다가 그 다곤 신전, 블레셋의 신전에서 죽게 된 것을 두고 여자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손이 여자 때문에 인생을 망쳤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종종 있는 걸 보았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 삼손이 실패한 것은 사실 그 일상에서 예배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무엘도 그렇지만 사무엘 바로 앞에 있었던 이 삼손도 그 시대에 하나님 앞에서 구별되게 살아야 했던 나실인이었는데요. 이 나실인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지켜야 될 세 가지 규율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되고요. 둘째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셋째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머리에 삭도를 내서 머리카락을 자르면 안 되는데요. 여러분, 이 나실인에게 이 세 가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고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그리고 머리를 깎지 않는 것은 이유가 있는데, 이 세 가지가 모두 예배하는 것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첫 번째 규정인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 시체는 죽음의 흔적입니다. 죽음은 죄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죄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일상에서도 죄를 분별하라라는 의미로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둘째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술을 마시지 않게 하는 것은 올바른 정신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10장 9절에도 보면 예배하러 갈 때, 회막에 들어갈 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9절을 보면요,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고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할 수 있다. 이렇게 나실인이 올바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나실인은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 것입니다. 머리를 깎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머리를 깎지 않는 것은 머리를 계속해서 기름으로 해서 내 머리 위에는 하나님이 존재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기억장치입니다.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이 내 위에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나실인은 그의 일상의 삶 모든 전체가 예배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귀한 규정을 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예배자의 삶을 살고자 하는 삼손을 사탄이 가만히 둘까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사탄이 삼손이 넘어지게 하게끔 정말 중요한 묘수를 하나 두는데, 그것은 바로 죄가 죄처럼 느껴지지 않도록 해서는 일상의 예배와 경건이 와르르 무너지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 과정을 살펴보면 첫 번째, 삼손이 일전에 딤나 여인과 결혼을 하러 내려가는 길에 사자를 만나는데요. 삼손이 힘이 세서 사자의 입을 찢어서 그 자리에서 죽이게 되지요. 그런데 이때 삼손은 나실인의 첫 번째 금기인 시체를 만지지 말라라는 말씀을 여기서 어기게 됩니다. 사사기 14장 8절에 보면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죽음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렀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삼손이 사자의 시체를 보면 멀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꿀이 있다고 시체 안에 있는 꿀을 떠먹었다는 것은 시체에 그가 접근해서 시체를 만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체 가운데 있는 꿀을 너무나 아무렇지 않게 떠먹고 있지요.
이렇게 해서 죄를 경계해야 되는 나실인의 첫 번째 규례, 그가 첫 번째 규례를 일상 가운데 어기게 됩니다. 두 번째는 술에 관한 규정인데요. 여러분, 사자 시체에서 꿀을 떠먹은 이후에 삼손은 딤나의 이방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 당시 이방 사람들의 그 역사와 문화를 기록한 문헌을 보면 이스라엘 주변의 이방인들은 결혼을 하게 되면 양가 집안이 함께 모여 하나의 구성원, 하나의 가족이 된다는 의미로 독한 술을 2주 동안 함께 퍼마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삼손이, 그 여인을 좋아하는 이 삼손이 이방 여인과 결혼하면서 그 독한 술, 이방인들이 먹는 독한 술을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먹었지요. 당연히 먹었지요. 이로써 삼손은 그가 나실인으로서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하라는 두 번째 규정을 일상에서 또 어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삼손이라는 믿음의 거장이 이 사사기 역사 안에서 무너지게 된 것은 갑자기 무너진 것이 아닙니다. 삼손이 이미 나실인의 지켜야 될 두 개의 규범, 두 개의 교훈을 이미 어기고 난 이후의 일이란 말입니다. 삼손이 단지 들릴라에게 머리카락을 밀려서 힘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 첫 번째, 일상에서 시체를 가까이에서 죄를 구별하지 못하고, 둘째, 포도주를 아무렇게나 마셔서 분별력을 잃었으며, 세 번째, 그 마지막 노선, 하나님이 내 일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그 머리 표식을 아무렇지 않게 여기게 되자 삼손이 힘을 잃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의 힘은 머리카락 그 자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삼손의 힘은 삼손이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여 사는 그 경건함과 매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하는 바른 예배자의 삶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기대와는 다르게 삼손이 죄를 분별하지 않고 경건의 일상의 삶을 잃어버리니까, 그래서 마지막 남은 그 머리카락, 그 마지노선을 이방 여인에게 내어주어 빼앗겨버리니까 하나님이 삼손에게서 그 힘을 걷어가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도 그렇고요, 엘리의 두 아들도 그렇고요, 그 시대, 그 사사기 시대의 사람들이 왜 350년 동안 같은 자리를 맴돌며 같은 죄를 반복했는지 이제 좀 이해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사기 시대의 사람들은 주일 하루만 신앙인이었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죄 짓는 삶을 반복하며 자기 정욕대로, 자기 교만대로 살다가 주일 단 하루만 교회에 나오는 그런 선데이 크리스찬 그 신앙생활을 반복하다 보니 무려 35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한참 동안을 돌아 돌아도 그들의 신앙은 제자리 걸음만 걸을 뿐 단 한 걸음도 성장하거나 성숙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건 마치 소쿠리에 물이 차는 것과 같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 이거 아시죠? 뭔지 아시죠? 네, 채를 치는 물에 담그는 소쿠리입니다. 여러분, 사사기 시대 사람들은요, 교회에 나와서는, 주일 예배 자리에 나와서는 은혜의 물속에 푹 잠깁니다. 이 소쿠리를 물에 넣는 것과 같지요. 그래서 얼핏 보면 소쿠리가 물 속에 잠겨 있기 때문에 그 소쿠리 속에도 물이 가득 찬 것처럼 보입니다. 적어도 교회에서는 그렇게 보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이 소쿠리가 물에 잠겨 있을 때는 모르지만 소쿠리를 들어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물이 다 빠집니다. 하나도 없이 다 빠집니다. 여러분, 사사기 시대 사람들의 예배가, 그들의 신앙이 마치 소쿠리와 같았습니다. 월요일부터 한 주간이 시작이 되어 소쿠리를 들어 올리면 물이 다 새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은 그들의 삶에, 생각에, 마음에 하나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예배 드리면서는 믿음이 충만하고 은혜 안에 가득 찬 것 같은데, 마치 소쿠리와 같이 주일에는 가득 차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교회 문을 열고 월요일부터 세상이 시작되면 믿음은 전혀 찾을 수 없습니다. 말씀이 기억되지 않고 어떤 말씀대로 살아야 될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예배와 일상이 완전히 분리된 삶을 살았던 것이죠. 이것이 350년 동안 사사기가 계속해서 반복되며 단 한 치도 자라지 않았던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무엘이 이때 세마포 에봇을 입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이때 세마포 에봇을 입었다는 것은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겉옷을 입으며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주신 삶임을 기억하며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책임감 있게 살아냈다는 것이지요. 단지 예식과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께 마음을 들여 하나님과 매 순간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가서 6장 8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수천 마리의 수장을 드리면 기뻐하실까? 강 같은 기름을 드리면 기뻐하실까? 내가 내 악행을 벗기 위해 내 맏아들을 드린다고 기뻐하실까? 그렇지 않다는 말이죠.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8절입니다. 사람아, 무엇이 좋은 일인지 이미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여호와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은 공의에 맞게 행동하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다. 우리가 매일 교회에 나와서 예배에 나와서 그저 양과 소를 잡는 종교 의식에만 온 신경이 빠지는 종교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님께 뜻을 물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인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사무엘과 그 집안처럼 매일의 일상이 주님과 동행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내면 좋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한 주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과 은혜가 행여나 소꾸리처럼 다 빠져나가지 않기를 간구합니다. 이번 한 주는 단 하루를 살더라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고 그 하루하루들이 모여서 주님의 은혜가 내 삶에 강같이 흘러가는 참된 예배자, 참 신앙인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